미국 샌프란시스코를 방문한 사람들 대부분이 피셔맨스 워프를 방문합니다. 이곳에서 싱싱한 해산물을 맛보고 피어 서티나인에서 바다사자를 구경했을 것입니다. 일부는 피어 서티나인에서 떠나는 알카트라즈 유람선을 탔을 수도 있죠. 알카트라즈 섬은 샌프란시스코 앞바다 한가운데 위치해 있습니다. 이름은 펠리컨의 섬을 뜻하죠. 섬에는 지난 천구백육십삼 년까지 미국 연방정부의 교도소가 있었습니다. 알카트라즈 섬의 교정시설은 탈출이 불가능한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교도소로 알려져 있죠. 영화 더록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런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최근 법무부와 국토안보부, 연방수사국 등의 알카트라즈를 대대적으로 확장, 재건해 미국에서 가장 잔인하고 폭력적인 범죄자들을 수용하도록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과연 트럼프 대통령의 뜻대로 될까요? 아카이브-세계의 섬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과거 알카트라즈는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채집을 하거나 사냥을 하던 장소였습니다. 천팔백 년대 골드러시로 대규모 서부 이주가 이루어졌고 샌프란시스코의 도시 규모가 점점 커지자 미 연방정부는 이 섬에 육군이 주둔할 군사기지를 짓기로 결정했죠. 기지는 남북전쟁까지 샌프란시스코를 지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후 알카트라즈는 군법을 어긴 사람들을 수용하는 감옥의 기능이 추가됐고 점차 교도소의 형태를 갖추게 됐죠. 그렇게 천구백삼십삼 년 문을 연 알카트라즈 교도소에는 천구백육십삼 년까지 모두 천오백칠십육 명이 수감됐죠. 교도소는 탈출이 불가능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수십 미터 높이의 절벽을 용케 빠져나온다 해도 주변의 빠른 조류나 낮은 수온 등으로 인해서 탈출이 무척 힘들었죠. 더구나 샌프란시스코 앞바다는 백상아리를 비롯한 여러 상어들이 우글거리는 곳이었습니다. 알카트라즈 교도소는 마피아 두목 알카포네가 수감됐던 곳으로 유명하죠. 재소자들은 약 이 킬로미터 떨어진 샌프란시스코가 훤히 보이는 곳에 창문이 있어서 밤만 되면 불야성을 이루는 샌프란시스코를 바라보며 신세한탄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교도소는 실제로는 지낼만 했습니다. 미국 전역의 교도소 중에서도 최고로 좋은 식단이 제공됐죠. 많은 재소자들은 규율에 따랐고 일부 재소자는 잡지를 구독하고 그림을 그리거나 심지어 대학 공부를 하기도 했다고 전해집니다. 탈옥이 절대 불가능한 교도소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론 총 열네 차례 탈옥 기록이 있고 탈옥수 중 다섯 명의 행방은 지금까지 밝혀지지 않고 있죠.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십일일에 일어난 프랭크 모리스와 존 앵글린, 클라렌스 앵글린의 탈출 사건이 유명합니다. 공식적으로는 다섯 명의 탈옥수는 사망으로 돼 있지만 시체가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비공식적으로는 탈옥에 성공한 것으로 보는 이들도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천구백칠십구 년 영화 알카트라즈 탈출로 제작되기도 했죠.
여기에 엄청난 유지비도 문제였습니다. 섬의 발전기를 돌리는 데 필요한 연료비의 압박이 가장 컸죠. 발전기 연료를 수송하는 배가 가까운 샌프란시스코에서 오는 게 아니라 오리건주에서 왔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재소자당 운영비가 다른 감옥의 이 점 오에서 삼 배에 달했는데 그러면서도 최대 수용 인원은 삼백삼십육 명에 불과했죠. 천구백육십이 년 알카트라즈 교도소 탈옥 사건이 발생하면서 효용성의 의문이 제기됐고 이어진 조사 결과 해풍과 염분에 노출된 시설을 대규모로 수리할 필요가 있다는 진단이 나오자 연방정부는 이듬해 폐쇄를 결정했죠. 이후 육 년간 방치됐다가 천구백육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모호크족 출신의 리처드 오크스와 여든아홉 명의 원주민 대학생들이 알카트라즈를 점거하고 해방구로 지정하면서 다시금 세간의 주목을 받기도 했죠. 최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알카트라즈 교도소를 다시 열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공화당 및 트럼프 지지자들은 국제범죄 집단인 엠에스 십삼을 척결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환영하고 있죠. 엠에스 십삼은 로스앤젤레스에서 결성된 국제범죄 조직으로 대부분의 조직원은 중앙아메리카 특히 엘살바도르 출신입니다. 하지만 민주당 지지자들은 주된 폐쇄 이유가 높은 유지비였다는 점을 들어 교도소가 다시 문을 연다면 돈이 많이 들 것이라고 반대하고 있습니다. 육십 년 넘게 방치된 알카트라즈 시설을 현재의 미국 교도소 수준에 맞추려면 새로 짓는 것이 싸게 먹힐 것이고 최악의 흉악범들을 수감할 교도소가 더 필요하다면 섬이 아닌 최대한 외진 지역에 새로 짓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주장하고 있죠. 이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영화 알카트라즈의 탈출을 보고 영감받은 것이 아니냐고 꼬집고 있죠. 참고로 알카트라즈엔 애국가의 작곡가인 안익태가 하루 동안 수감된 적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전세계 섬이야기 아카이브-세계의 섬을 살찌우는 비타민입니다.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